너네 요즘 그 춤 알아? 이 춤 알아요? 야, 근데 이거 내 방송에 틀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 노래와 이 춤 아시나요? 이런 춤이 있습니다. 이제 이게 유튜브에 존내 떠요. 저거 왜 유행하는 거야? 존내 열받아! 유튜브에 존내 뜨는데 개열받아 진짜. 노래 좋다고? 중독성 있다고? 중독성 있기는 이쁜 여캠이 그냥 이러고 흔드니까 재밌어서 보는 거잖아 너네. <laughs> 뭘 중독성이야. 갑자기 왜 유행하는지 모르겠어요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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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근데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? 저것도 어디서 왔는 줄 알아요? 틱톡에서 왔어. 저 노래가 시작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 아마 내가 알기로 게임 광고 노래예요. 저게 근본이 어떻게 됐냐? 원래는 한 반년 전쯤에 틱톡 들어가면은 중국 모바일 게임 광고를 때리는데 틱톡에서 오지게 띄운 거지. 그거를 의도적으로 밀어준 느낌이 나.
진실의 방으로.
아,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왜 이러고 있냐고요? 아, 제가 지금 잘못된 정보를 알려드려서 정정하고자 사죄하는 마음으로 춤을 추면서 켰습니다. 제로투는 그 아까 말씀하신 중국산 모바일 게임이 아니고요, 뮤직비디오에 나온 춤인데 거기에 이제 제로투라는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입혀서 틱톡에서 퍼뜨려서 유행이 된 거라고 하네요. 게임이 아닙니다. 잘못 알려드렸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예. 원래 이게 원본입니다. 이게 원본이거든요? 이게 원본이거든요? 이거 왜 키즈로 분류돼 있냐 이거? 존나 얼탱이 없네? 이게 진짜 틱톡 틀고 10번 내리면 4번이 떴어요. 4번이 뭐야? 5번 6번이 떴어. 그래갖고 틱톡 댓글에 아, 이 좆같은 거 좀 그만 뜨라고. 잼민이들 그냥 열받아갖고. <laughs> 저게 원본이 아니라고? 아 그래? 어디서 유행한 거야? 내가 봤을 때 저거 유행 시작한 건 저것 때문에 유행한 건데? 내가 알기로는. 그거나 이거나 뭐가 달라요? 뭐가 달라? 틱톡에서 저렇게 떠가지고 잼민이들 좀 열받쳐가지고 <laughs> 아, 이 좆같은 거 그만 좀 뜨라고. <laughs> 잼민이들 개지랄 했거든요. 개지랄 하다가 이제 틱톡에서 이렇게 밈이 돼버린 거야. 원래 있잖아, 처음에 화나다가도 계속 들으면은 어? 어? 이러고 밈이 돼버린단 말이지. 그래가지고 이제 틱토커들이 하나둘씩 막 이러고 <laughs> 이러고 따라추니까 처음에는 잼민이들이 사람이 추니까 덜 받는 거야. 이걸 따라하네? 쪽팔리지도 않냐? 이런 악플이 존내 많이 달렸거든요. 와, 또 사람이 하니까 못 보겠다. 와, 토 나온다. 쪽팔리지도 않냐? 이런 데까지 좀 달리는데 갑자기 이제 봐봐. 그러고 틱톡에 사그라들었어요. 사그라들었더니 갑자기 인터넷 방송에서 아프리카 TV랑 트위치에서 남캠 역캠 불문하고 다 이지랄 존내 하고 있어 그냥. 근데 이제 욕하던 잼민이들 갑자기 막 제로투 제로투. 사람들이 여론이 이렇게 바뀌어도 되는 건가? 아, 몰라요. 저는 저거 유행하는 거 존나 이해가 안 됩니다. <laughs> 유행하는 거 이해가 안 돼요. 한 번만 찍어서 올려달라고? 친구야, 모든 일에는 단가가 있는 법이란다. 어? 알맞은 대가가 치러줘야지. 어? 하여튼 이 얘기를 왜 꺼냈냐? 요즘 유튜버분들이 저거 커버로 많이 올리셔갖고 조회수 좀 빨아먹으시던데 개꿀이야. 그래서 근데 내가 저 춤을 찍어서 올리고 싶진 않고 뭔가 알고리즘은 타고 싶고 그래서 한번 얘기나 꺼내봤습니다.
하나, 둘, 셋!
그러나 너무 짧게 나온 영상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너무 짧게 나와서 주둥님과 상의 없이 만든.
한 번만 찍어서 올려달라고? 친구야, 모든 일에는 단가가 있는 법이란다. 어? 알맞은 대가가 치러줘야지. 어?
아 맞아, 유튜버 포비키님께서 유튜버들에 대해서 알려주시는 그런 채널인데 이건 지금 서브 채널이라 구독이 안 돼 있는 겁니다. 커뮤니티에 이제 제게 올라. 아 근데 사진 이런 걸 쓰셨네. <laughs> 내가 인스타그램에 올린 사진이라 뭐 할 말도 없고. <laughs> 우리 시청자분이 댓글을 다셨어요. 슬아의 두 아이가 있는 어머니 시청자신데 우리 셋째 주둥 뭐 엄마가 사랑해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다셨거든요. 근데 이제 진짜 어머니인가? 그런 듯. 헐 찐이신가? 덜덜. <laughs> 우리 엄마가 자다가 아들 뺏겼잖아. <laughs>